종교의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. 경마문화 조교팀장 유준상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구일 금요 Best of Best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국적으로 비가 온 상황이기 때문에 어, 주말에 주로 상황까지도 꼼꼼하게 살펴야 되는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는 가운데에서 오늘 자, 금요경마 승부경주 예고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자금 마련 승부경주, 자, 이 경주로 지정을 하면서 힘을 좀 실어볼 수 있는 그런 경주로 판단이 돼요. 불안한 인기마가 출전한 가운데에서 좀 배당 쪽에서 포인트가 잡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주 메인은 사 경주입니다. 자, 중배당의 포인트를 잡고 들어가는 경주, 메인 승부는 육 경주입니다. 자, 육 경주도 어, 붙어볼만하고 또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자, 끝장 승부 경주는 칠 경주입니다. 자, 불안한 인기마, 인기 일 위 마필을 과감하게 뒤로 돌려놓고 들어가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경주, 사 경주, 육 경주, 칠 경주에서 좀 더 무게를 실어서 공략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부산 제일 경주 천이백 미터 국산 육군 별정경주. 자, 신의 마필들의 접전입니다. 삼 전 이하의 마필들이 지금 겨루고 있는 그런 혼전 양상을 띠고 있는데, 자, 윤곽은 드러나 있어요. 아마 최저배당, 점배당까지도 예상되는 마필 이두가 있죠. 자, 육 번 아리온 태양이라는 마필, 뭐 기본 순발력과 뚝심을 겸비한 마필입니다. 앞뒤가 다 있는 마필이에요. 일군 마필이죠. 대지 초이스라는 마필과 동반훈련까지도 시행하면서 전력을 다지는데 전혀 밀리지 않는 그런 걸음까지도 보이고 있다. 베스트 컨디션에 보여준 걸음에서도 경쟁력이 있고 마음먹으면 선행까지도 나갈 수 있는 그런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개 이점까지도 분명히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중심을 세워서 가는 게 맞다. 여기에 지금 자 거리 부담감은 있습니다만은 뒷심이 있는 마필 오 번 즐거운 동행이라는 마필, 이것도 훈련 내용 자체가 이상이 없어요. 뭐 동조 마방에 있는 사 등급이죠. 질주열정, 그리고 오 등급 아, 아리 드래곤, 뭐 이런 마필들과 동반훈련까지도 시행하면서 나름대로 신경을 많이 쓴 마필입니다. 지금 여기 있죠. 오 등급 마필과 같이 붙여주는데도 자, 눌러잡고 갑니다 지금. 그러면서 대등한 탄력을 보이고 있고, 지금 이제 세 마리가 같이 또 병합 조교를 해요. 가운데 있는 마필입니다. 걸음발 좋아요. 그래서 뭐 조교의 완성도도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또 뒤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지금 최저 배당도 어느 정도 인정이 되는 가운데에서 지금 뭐 삼 번, 사 번도 훈련 내용 좋고 팔 번도 뭐 의지는 보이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지금 노리고 있는 마필, 복병 마필은 딱 한두가 있습니다. 일 번이에요. 판타스틱 밸류라는 마필이 주행심사 내용 시에도 어, 스타트는 다소 부족한 모습 보였습니다만 끝걸음에 여력을 남긴 마필이에요. 조교 때 보니까 걸음 자체도 좋습니다.
기본기 있다라는 거죠. 이 마필. 자세도 잡혀있는 마필입니다. 안쪽에 있는 마필이거든요. 그래서 이 마필, 일 번 마필이 최대 복병 역할을 하지 않을까. 지금 기본적으로 육 번, 오 번 원툴이 좀 더 유력한 가운데에서 일 번만 이번 경주는 복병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경주 갑니다. 부산 제이 경주 천이백 미터 국산 육군 별정경주. 이번 경주 작은 말의 승부 경주를 지정을 하면서 힘을 실어드리는데, 저는 지금 인기 일 위 마필인 삼 번 백투더 레이디라는 마필을 뒤로 돌려놓고 가는 경주예요. 훈련 시의 걸음 자체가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다. 뭐 전개 자체는 나오는 마필입니다만은 이번 경주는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. 발빠른 마필이 많습니다. 주행 실사 시에 기본 순발력을 발휘한 마필도 있고 또 안쪽에 있는 일 번도 선행을 욕심을 냅니다. 이런 상황이라면 자, 삼 번 백투더 레이디라는 마필이 이번에는 경합을 피할 수 없는 그런 편성이에요. 결정력이 좋은 마필이 아니다라는 거죠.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는 인기마다 놓고 때리기에는 부담스럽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복병권 마필로 제가 한두로 말씀을 드린다면 자, 오 번입니다. Who is next라는 마필, 이게 지금 조교발은 정말 좋습니다. 자, 기본 걸음 있는 마필, 뭐 삼 등급 레이디 베, 베이, 베이더라는 마필과 같이 또 붙여주는데 전혀 밀리지 않고 대등한 탄력 잘 따라가는 그런 모습까지도 보여요. 지금 조교 잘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이 마필 여기서 노림수를 가질 수 있다. 인기 순위에는 밀려 있습니다만은 이번에 한타를 쓸 수 있다. 주행심사 시에도 기본 스타트 능력을 갖춘 마필, 끝걸음 자체도 살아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번 경주는 오 번을 여러분들에게 조교 복병 마필로서 말씀을 드리고, 저는 좀 배당 쪽에서 포인트를 잡고 들어가는 경주가 이 경주예요. 그래서 작은 말의 승부 경주로서 힘을 좀 실어보겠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삼 경주 갑니다. 부산 제삼 경주 천사백 미터 국산 육군 별정 경주. 자, 중심이 관건이에요. 지금 십일 번 라운더 레전드라는 마필이 강한 인기몰이를 합니다. 외곽의 불리함은 있습니다만 기본기는 있어요. 그래서 도전이 가능한데 지금 제가 노리고 있는 마필은 십 번입니다. 럭키 히트라는 마필. 이게 지금 말은 최상이에요. 최상. 지금 기본기 있는 마필이죠. 눈부신 길이라는 마필과 같이 붙여주는데도 걸음의 여력이 더 있습니다. 눈부신 길이 부진마가 아니에요. 지난번에 우승을 하고 승급전을 맞이하는 그런 마필입니다. 그런 마필하고 동발훈련하는데도 전혀 밀리지 않는 그런 모습. 주폭의 파워감도 느껴지는 마필입니다. 자, 이 마필 뚝심 마필이에요. 따라가는 전개가 되는 마필입니다. 스타트가 좋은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이 마필은 외곽이 더 유리하다라는 거죠. 자, 이 마필에 대한 중심 속에서 한번 힘을 좀 실어볼 만한 값어치가 있다. 뭐 열하나는 기본적으로 안고 가야 되는 마필이고, 뭐 팔 번 어, 위라이크 머니라는 마필도 훈련 내용 좋아요. 그래서 이 마필도 어느 정도 가능성은 열어놓는다. 여기에 지금 이제 숨어있는 복병마로 본다면 구 번이에요. 골든 나이스라는 마필이 말이 좋아졌습니다. 지난번에는 주폭에 좀 파워감이 조금 부족했다라는 느낌을 줬던 그런 마필인데 이번에 동반훈련 하는데도 어, 힘빨이 느껴져요. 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골든 나이스가 어, 복병 역할 정도는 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, 자, 이번 경주는 포인트는 뭐죠? 십 번입니다. 인기 순위에 밀려 있습니다만은 이 마필 한번 노려보자. 상대적으로 이 번 뉴 리더라는 마필은 인기를 많이 끌 거예요. 어, 기본기가 있기 때문에 지난번에 변화 보였고 출발 이 점에 선행까지도 나갈 수 있는 전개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인기몰이를 하는데, 저는 뉴 리더는 이번에 상태로 봤을 때는 불안하다. 뭐 십구 조 열심히 탈 겁니다만은 저는 하고 깨질 수 있다라는 불안 요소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이 번은 이번 경주는 배제를 하겠다. 십 번에 대한 믿음 속에서 배팅 전략을 한번 세워보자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사 경주 갑니다. 자, 부산 제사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오 군 핸디캡 경주 준 메인급으로 잡고 들어가는 경주예요. 포인트가 뭐죠? 자, 십 번 원더풀 비더를 저는 실전 배팅에서 배제를 하겠습니다. 말이 안 좋아요. 말이 무겁습니다. 그래서 이 마필은 이번 경주 과감하게 날려놓고 들어가 보겠다. 그러면 이건 먹을 것이 있죠. 인기 일 위 마필을 뒤로 돌려놨다. 이건 때려도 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좀 메인으로 잡고 들어가는데 칠 번 광야호 함성이라는 마필은 컨디션 좋아요. 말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이 마필을 중심을 놓고 일단 저는 어, 힘을 좀 실어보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. 자, 십 번은 어, 인기 일 위 마필 십 번을 배제하고, 그러면 이거 무조건 한 고라가 되겠죠. 그래서 배당으로 승부를 보겠다. 자, 사 경주 포인트만 정확하게 짚고 들어가도 어, 충분히 값어치가 있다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 힘을 실어볼 만한 값어치는 충분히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오 경주랍니다. 부산 제오 경주 천팔백 미터 국산 오 군 핸디캡 경주 혼전도가 있어요. 이번 경주는 도전 세력은 다소 있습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 인기 마필들 컨디션이 좋아요. 현장 상태까지도 꼼꼼하게 한번 살필 필요가 있다. 자, 사 번 영광 클래스라는 마필, 기본 능력 마필입니다. 사이즈가 있는 마필이고, 뭐 동반훈련 시에도 걸음 자체가 좋아요. 어, 지금, 어, 베스트 프라임이라는 마필과 동반훈련 시에 걸음이 여러 개 더 있었고, 또 뭐 이제 하이군 마필, 그 여기에 또 뭐 이, 이 등급이죠. 판타스틱 킹덤이라는 마필과도 한번 붙여주면서 나름대로, 어, 동반훈련으로서 걸음을 늘리는데 주안점을 뒀어요. 근성도 보강을 했고, 지금 이 등급 마필이죠. 판타스틱 킹덤이라는 마필과 동반훈련 시에도 밀리지 않는 그런 모습까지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, 자, 이 마필 어느 정도 인정이 된다. 여기에 지금 승급전 치르는 마필이죠. 어, 일 번입니다.
자, 오아시스 레드라는 마필, 이것도 지금 조교발이 좋아요. 출발지 이 점 많고 선행 승부까지도 가능하다라는 거죠. 지금 버디버디라는 마필과 정면 충돌을 합니다. 같이 붙여주는데도 버디버디보다도 걸음의 여력이 더 있어요. 안쪽에 있는 마필입니다. 지금 눌러잡고 고삐를 지금 풀어주는 것이 버디버디예요. 차라리 안쪽 마필은 끝까지 고삐를 안 놓치고 꽉 눌러잡고 가고 있습니다. 걸음발에 여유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조교의 완성도도 있고 뭐 기본 걸음, 정지까지도 나오는 출발 이 점까지도 누릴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인기만큼 어느 정도 인정을 하자. 그래서 이번 경주는 사 번, 일 번. 뭐 칠 번 테리아라는 마필도 상태 이상 없습니다. 어, 광고보시에 걸음 자체 이상이 없다. 그래서 이 마필 뭐 인기를 끄는데 그만큼 인정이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팔 번 푸에르테는 제가 어, 걷어냈습니다. 좋은 모습은 아니다. 그래서 이, 이 마필은 불안한 인기마로 지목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팔 번은 뒤로 돌려놓고 이번 경주는 사 번, 일 번, 칠 번 인기마 접전 안에서 마무리될 수 있는 그런 경주로 판단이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뭐 인기마가 보이는데도 복병마 이것저것 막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면 혼선이 오기 때문에 인기마 접전이면 인기마 접전으로 그대로 어, 밀고 가는 게 맞다라고 보기 때문에 어, 핵심 체크만 정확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 경주 갑니다. 자, 육 경주 천팔백 미터 국산 사 군 핸디캡 경주 이번 경주 메인급으로 잡고 들어가는 경주예요. 자, 여기서 어, 한번 힘을 좀 실어볼 만한 값어치가 충분하다고 판단이 되는데, 저는 지금 팔 번 인기 일 위 마필 버디버디를 안 봐요. 이 마필을 뒤로 돌려놓고 갑니다. 그러기 때문에 승부를 보는 거예요. 먹을 것이 있는 경주입니다. 특히 후착에서 제가 노림수를 두고 있기 때문에 이건 주력으로만 적중한다라면 크게 제대로 그래서 힘을 좀 실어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구 번 더 베스트 에버라는 마필은 능력만큼 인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컨디션 이상 없습니다. 지난번에 보여준 걸음이 있고 이번 경주 대비해서 뭐 동발훈련께도 시행하면서 전력을 다지는 마필인데 마필 상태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마필은 인정이 된다. 팔은 불안해 보이는데 지금 구 번 더 베스트 에버는 말이 이상이 없다. 상태 좋습니다. 어, 마스터캣이라는 마필하고 동발훈련하는데 비슷한 탄력을 보여요. 어, 걸음발 좋습니다. 그래서 능력만큼 인정한다. 이번 경주 이제 중요한 건 복병인데 일단 저는 현장에서 한번 힘을 좀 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먹을 것이 있어요. 한 구라가 가능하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육 경주 메인급으로 잡고 강력하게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칠 경주 갑니다. 부산 제칠 경주 천팔백 미터 국산 사 군 핸디캡 경주. 자, 혼전도가 있어요. 근데 이런 경주가 또 유준상이가 잘하죠. 혼전 속에서 먹을 것이 있다라는 거죠. 중요한 건 지금 인기 일 위 마필이죠. 일 번 자, 미라클 마린. 자, 서성원 등장에 출발 이 점 선행까지도 선행을 나가면 분명히 더 띄워주는 마필은 맞습니다. 근데 이번에 마체가 좀 무겁습니다. 훈련 시에 좋은 느낌이 아니다라는 거죠. 스타트 능력에서는 분명히 인정이 됩니다만은 이번 경주 압박을 못 버틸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돼요. 그래서 이 마필 저는 배제를 하고 갑니다.
지금 이제 한번 꺾였다라고 저는 판단되거든요. 지난번에 대상경기에 출전했는데 컨디션을 봤을 때 베스트는 아니다. 지금 뭐 삼 번 소리 태풍이 좀 빠르게 움직여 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그 압박 속에서 과연 버틸 것인가? 저는 못 버틴다고 봐요. 강축으로 팔립니다. 강축으로. 근데 이 마필을 의심을 한다. 이건 승부를 봐야죠. 그래서 끝장 승부 경주로서 일단 일 번, 일 번. 자, 미라클 마린을 뒤로 돌려놓고 이번 경주 힘을 좀 실어보겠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자, 육 번 글로벌 태양이라는 마필은 말이 부드러워요. 주행이 깔끔한 마필입니다. 발쓰임새도 안정감이 있고 밀면 그냥 쭉쭉쭉 가는 그런 마필입니다. 어, 완성도가 있다. 기본 능력도 갖춘 마필입니다. 그래서 컨디션 좋은 만큼 이번 경주 육 번 글로벌 태양은 온다. 일 번 미라클 마린은 못 온다. 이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어, 핵심은 정확하게 찍고 들어가는 것이 어, 가장 유리하다. 그래서 칠 경주 한번 붙어볼 만한 값어치는 분명히 있습니다. 끝장 승부경주로 지정을 하면서 힘을 좀 실어보겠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마지막 경주입니다. 부산 제팔 경주 천사백 미터 이 등급 핸디캡 경주. 일단 지금 최저 배당이, 어, 삼 번 최고의 꿈, 그리고 뭐죠? 칠 번 노던 비드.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둘 다 뭐죠? 한 집이에요. 자, 지금 한 집 마방에서 삼십일 조에서 두 마리를 꺼내놓은 상황이에요. 과연 둘이 손잡고 들어올 것인가? 이게 숙제예요. 둘 다 컨디션 좋습니다. 같이 병합도 하면서 열심히 붙여놓은 마필이에요. 제가 노리고 있는 마필은 이 마필들이 아니에요. 오 번입니다. 자, 월드 레전드가, 어, 말은 좋아요. 네, 여기서 마음 먹으면 뭐죠? 선행을 나갈 수 있다는 거죠. 발생세를 봐도 이건 선행 나갑니다. 빠릿빠릿한 그런 모습. 뭐 지금 같이 출전하죠. 어, 십 조에서 이 조의 마필을 꺼내놨습니다. 십 번 마필하고도 한번 붙여줘요. 근데 가지고 놉니다. 걸음에 여러 개 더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마필 선행만 나가라. 그러면 버틸 수 있다. 그래서 이번 경주는 오 번에 대한 믿음 속에서 한번 힘을 좀 실어보고 싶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안쪽에 있는 마필인데 지금 바깥쪽에 있는 우리 쪽에 있는 마필이 지금 십 번 마필입니다. 안쪽에 있는 마필이 오 번 어, 월드 레전드. 안쪽에 있는 마필이 걸음이 여러 개 더 있더라는 거죠. 그래서 이 마필의 포인트를 잡고 한번 공략해보고 싶은 경주. 그러면 후착은 아무래도 삼십일 조에서 두 마리 다 빠지는 그림은 아니에요. 그래서 두 방만 꺼내서 어, 깔끔하게 정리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 저는 한 집마보다는 오 번을 놓고 한번 공략해보고 싶은 경주가 마지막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일단 자, 유준상이 좀 빠르게 진행을 했습니다. 간결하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최근에 제가, 어, 유튜브 방송에서 좀 정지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가급적이면, 어, 말수를 좀 줄이면서 포인트는 그게 내용 자체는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전달하면서 좀 짤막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
그래야만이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어, 채널을 바꾸지 않고도 어, 만나뵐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, 가급적이면 좀 짤막하면서 간결하게 어, 여러분들에게 어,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붙어볼 만한 경주, 자, 이 경주, 사 경주, 육 경주, 칠 경주 예, 체크하셨다가 어, 그 경주는 좀 더 어, 유준상과 함께 어, 호흡을 하시기를 부탁드리면서, 하여튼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행복하고 또 즐거운 또 그런 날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해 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